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국내 시장 역시나 또 힘든 시간들이 되고 있습니다. 13개월의 시세 중에서 가장 또 최저점을 기록을 하고 있고, 막판까지 와서, 아니 여태까지도 이렇게 탈탈 털어왔는데 오늘 와서도 이렇게 정말 거침없이 또 큰 폭으로 털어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진짜 더 털 게 있나 싶을 정도로 계속해서 털고 있는데, 자, 일단은 전반적으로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종목들도 마찬가지고요. 상당히 지금 현재 가격대부터 대략적으로 2800포인트, 코스피 기준으로 2800포인트 이하는요, undershooting 구간이다라고 우리가 일단은 칭할 수 있는 그런 가격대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순하게 차트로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항상 시장 브리핑 드릴 때 전 여러분들한테 차트를 거의 뭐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이 시나리오나 스토리나 그리고 시장에 대한 value도 따질 수가 있어요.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이론과 근거에 맞게끔 제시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좀 어려울 거예요. 제가 이제 브리핑을 드릴 내용이 다소 어렵겠지만 이 어려운 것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충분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거고 저거고 다 싫다 그러면 그냥 결과론적으로 어떨 것 같다에 대한 결과만 듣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면요, 이거 진짜 엄청난 기회가 되실 것 같은데, 엄청난 기회라고 해도 나는 현금 여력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또 계실 수 있죠. 현금 여력이 있고 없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개인 사정이에요. 그 개인 사정 내에서 현재 내가 지금 처해진 상황에서 거기서도 누군가는 현금 여력이 없더라도 전략을 변경하면서 계좌를 빠르게 복구를 시키는 경우들도 있는 거고, 누구는 그냥 나몰라라 존버하다가 그 다음에 또 하락장까지 때려 맞아가지고 계좌가 계속 복구가 안 되고 계속 날아가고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변경, 이거는 전략 변경과 포트 변경은 늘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 거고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취해야 되는 스탠스인데, 이 손절이라는 거를 내가 일별 실현 손익과 종목별 실현 손익의 파란불자가 그 뜨는 그게 여러분들이 두려워가지고 뭐 마냥 존버만 이렇게 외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거 굉장히 저는 잘못된 선택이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명확하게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는 시장 공부가 됐든 종목 공부가 됐든 뭐가 됐든지 간에 흐름을 먼저 알아야겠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영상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 그동안 저랑 같이 꾸준하게 공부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분명히 되실 거고요. 제가 새해 들어서 올해 여러분들 공부하실 게 정말 많을 거다. 진짜 여러분들한테 어렵게 난이도가 조금 더 높게 여러 가지를 설명을 드릴 것이니 꾸준하게 제 영상을 시청하셔라. 제가 분명히 연초에 강조를 좀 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전반적인 이야기 한번 드려볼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중요한 전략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코스피 1.4%대 하락, 코스닥 2.7%대 하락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게 여러분들한테 좋은 시장에 대한 브리핑을 드리기가 왜 이렇게 좀 어려울까요? 새해 들어서 정말 악재 또 악재가 겹치고, 와, 진짜 살벌하게 시장이 움직이죠. 이처럼 뭐 올해 시장 같은 경우에 사실 글쎄요, 뭐 어떤 섹터가 강하고 어떤 업종이 강하다라고 여러 가지 좀 이렇게 멀리 전망을 하시는 분들이 좀 상당히 계실 텐데, 그것도 뭐 근거가 있다면 사실 우리가 참고해 볼 필요는 있겠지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도 강조드렸던 게, 당장에 일어날 지금 이런 시세도 우리가 못 견디고 못 버티게끔 정말 이렇게 힘든 고통을 주고 있는데, 뭐 연말에 어떻게 되고 뭐 올해 하반기는 어떻게 돼, 이게 지금 당장 무엇이 중요할까요? 하루하루 지금 뭐 하루 코스닥이 뭐 2.7%대 코스피 1.5% 가까이 빼고 있으면은 이거 기본적으로 종목들이 몇 프로 등락으로 움직이는데, 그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려운 시장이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문제가 어렵지만 풀 수는 있는 문제예요. 풀어낼 수 있는 문제인데 쉬운 문제는 조금 그냥 시간이 짧은 거고, 어려운 문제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도 우리가 분명히 이런 상황에서도 준비를 해야 될 것이 있고, 뭐 돈을 벌려면 벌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이유가 뭔지, 그리고 지금 시장이 어떻게 굴러 돌아가고 있는지, 스토리가 뭔지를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또 다른 전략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리핑에 앞서서 여러분들 30일에 30일 그리고 명절 휴일 보상까지 같이 포함이 돼서 총 60일의 명절 휴일까지 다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진행될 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많이 힘든 상황들이시긴 하겠지만 제 분석에 대한 내용을 좀 들어보시고 분석이 정말 논리적이고 근거가 있다. 그래서 이런 흐름을 한번 내가 뛰어타서 한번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 어렵고 힘든 것들을 이겨내고 새로운 내가 한번 목표를 가지고 새로운 새 출발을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010-2291-2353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중에 자, 뭐 단기 종목이긴 한데요. 우리 회원님들이 지금 또 보유를 일부 하고 계신 앱코라는 종목이 6%대 이렇게 또 상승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뭐 종목을 남발해서 여러 가지를 보유하고 있는 것보다 한두 종목을 들어가더라도 야무지게 들어가서 수익을 챙기는 게 지금은 가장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밖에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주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저렴해진 가격에 편입을 좀 해보는 전략, 이런 게 좋습니다. 자, 아무튼 전반적인 코멘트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시세 보시면요. 최근에 13개월, 2021년이 시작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여태까지 이제 한 달 다 돼가잖아요. 새해 들어서. 그래서 이처럼 또 연중 포함해서 13개월 내 최저점을 경신을 하고 있는 모습을 좀 여러분들이 눈으로 식별을 하실 수가 있고, 코스닥은 아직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만 역시나 뭐 최근 들어서는 최저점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식들 보시면은 그래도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그나마 나은데 뭐 사실 많이 빠지기도 빠졌죠. 최근 파동을 보시면. 근데 다른 거에 비해서나 지수에 비해서 엄청나게 크게 밀리지는 않았어요, 솔직히. 여기에도 굉장히 의미가 좀 있다라고 보는데 요건 나중에 좀 브리핑을 한번 같이 좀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께 뭐 브리핑 드릴 내용은 너무나 많죠. 자, 일단은 카카오 기준. 카카오도 보시면은 RSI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최근 들어서 정말 이런 모습을 보기 힘들 정도로 역대급의 과매도 구간이에요. 근데 딱 봐도 여러분들 아시죠? 최근에 카카오를 이렇게나 패대기 쳐야 되는 이유가 사실 그렇게 특별하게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악재가 떴을 때 혹은 뭐 기업의 펀더멘탈적인 측면에 데미지를 줬던 그런 구간들이나 이렇게 과매도로 표시가 되지, 지금 뭐 최근에 카카오의 이런 성장 스토리에 있어서는 과매도를 굳이, 그죠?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구간은 솔직히 없었다. 근데 이때 당시에도 2020년 3월 코로나 1차 팬데믹 당시에도 과매도의 흔적은 있었지만 그거 말고는 이렇게 위기에 과매도가 좀 온다. 나머지는 뭐 그렇게 특별한 영향은 없었다. 자, 카카오 게임즈 기준으로 했을 때도 최근에 좀 과매도 구간이 연출이 됐었죠. 그 다음에 카카오뱅크는 뭐 이거 뭐 지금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풀장을 하나 여기다 만들어 버렸어요. RSI가 최저점이 12포인트면은 야, 이거는 뭐 그죠? 상당한 과매도. 자, 그리고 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일단은 종목들도 종목들인데 그동안 여러분들께 브리핑을 드렸던 내용 중에 일부 포인트들이 뭐였죠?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 키워드, 국채금리 상승, 환율 변동성, 유가 상승. 자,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시장에 데미지를 주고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시죠? 물론 맞아요. 아직도 데미지를 주고는 있는데 우리가 금리 인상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환율 변동, 채권이 먼저죠. 국채금리, 시세 변동, 환율 변동, 그렇죠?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금리 인상과는 예외적으로 일단은 유가, 그렇죠? 유가 상승. 약간 지금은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유가가 좀 상승을 보였던 것들. 그러면 얘네들 보시면은 금리 인상은 어쨌든 FOMC 일정에 맞춰서 무언가 결과가 나오긴 나오겠죠. 그럼 국채금리 변동성 같은 경우에는 최근의 시세를 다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1.774. 그래서 지금 최근에 엄청 과열이 됐던 거에 대비해서는 물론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에 놓여져는 있지만 일단은 살짝 꺾여 내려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고요. 원달러 환율 기준으로 했을 때는 1194원대 이렇게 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은 달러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충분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다시 한번 시장이 뭐 더 큰 변동성을 보인다? 글쎄요. 지금 국채금리 현재 1.7포인트대 중반 기준으로 해서 그 정도 언저리의 움직임과 그 다음에 뭐 유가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떻게 또 해소가 되는지를 살펴보셔야 되고, 환율 같은 경우에는 또 금리 인상을 뭐 0.25bp를 하느냐 0.5bp를 하느냐 뭐 이런 어떤 연준에서의 이야기하는 그런 스탠스에 따라서 변동성이 조금 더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다 알고는 계실 거예요. 최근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자, 이것 외적으로도 우리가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것들이 있는데, 시장이 최근에 이렇게 많이 빠지면 우리가 일단은 어떻게 예측을 좀 해야 되느냐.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고정된 일정이라든지 확정적인 일정, 이슈, 이벤트를 기준 삼아서 분석을 하는 게 일단은 좋기는 좋아요. 그래서 뭐 터무니없이 그냥 아 올해는 그냥 뭐가 잘 될 거고 뭐가 잘 될 거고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 일정에 따른 이런 기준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가 무언가 계획을 세우면은 그래도 나름 근거가 있고 논리가 좀 있는 거죠. 자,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시장은 계속해서 지금 내리꽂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요, 2790포인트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기준으로 했을 때 시세가 좀 더 밑에 내려온다? 물론 일시적으로 수급적인 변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어느 정도 보일 수는 있지만, 대략적으로 2790포인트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이하는요, 우리가 undershooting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좀 다소 과한, 적정 가격 대비해서 좀 다소 과한 하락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Overshooting, 그러면 적정가 대비 너무 지나친 상승이다. 근데 overshooting이라는 거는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죠. 프리미엄과 버블. 합당한 시세를 받았다, 그럼 프리미엄. 부당한 시세를 받았다, 언제든지 꺼질 수 있다, 버블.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일단은 27일 날 있을, 제가 이따가 요거 일정들을 소개를 어차피 해드리긴 하겠지만, 27일 날 있을 FOMC 회의, 이 FOMC 회의 결과가 이번 주에 그나마 가장 큰 어떤 이벤트가 되지 않겠느냐. 근데 연준에서는 계속해서 매파적인 스탠스를 취해오면서 시장에 지금까지 이러한 데미지를 계속 줘왔던 거예요. 그죠? 금리 인상을 뭐 얼마큼 또 강도를 세게 하니, 몇 번을 하니, 얼마큼 얼마큼 올리느니, 여러 가지 이런 발언들을 통해서 시장을 계속해서 어둡게 만들었고, 나스닥 기준으로 했을 때도 200일 이평선을 이탈하면서 전반적인 심리도 다 무너뜨렸어요. 기술적 심리, 펀더멘털적인 뭐 다 무너뜨렸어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동성을 축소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시장에 지금 대부분 다 반영이 되어 있는데, FOMC 회의에서 우리가 기존에 예상하던 수준, 최근에 주가가 두드려 맞고 시장이 두드려 맞았던 내용 정도의 수준으로 최종 발표가 나오면 사실 그거는 악재 해소로 봐야 되는 거예요. 이벤트 소멸로 보고 거기서부터 그 다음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현재 진행 중인, 그러니까 대기 중인 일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FOMC 회의 결과 발표죠. 근데 현재 진행 중인 일정은 뭐냐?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리스크. 그래서 이쪽이 일단은 러시아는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계획은 없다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군사력을 실제 철수는 하고 있지는 않죠. 그럼 이걸 우리가 뭐 지금 당장에 뭐 말 한마디 그렇게 한다고 또 언제든지 상황이 바뀔지는 모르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도 그쪽 국경 지역에서 계속해서 긴장감이 좀 고조는 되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가도 계속해서 지금 위에 상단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86달러 정도 언저리에서 계속 이렇게 자리를 좀 잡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나라 시장까지 어떤 영향을 주느냐를 여러분들이 분석을 좀 해보자면은, 우리나라는 전체 수입에서 중간재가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50% 정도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원자재들이나 기타 등등 공급망 문제로 인해서 이런 비용 증가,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이 증가하면 당연히 비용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기업 입장에서는 제품을 생산하는데 필요한 원가에 대한 부분이 어쨌든 부담으로 이제 커지는 거잖아요. 가중되는 거잖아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뭐 오늘 뭐 일본이나 중국 보면 사실 우리나라만큼 빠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가 다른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 낙폭이 조금 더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서부터 파생된 이 연장선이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경기에 민감하게, 그래서 우리가 화학 제품들 기업이라든지 PEPP 제조하는 이런 것들 보면은 유가 움직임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 당연한 거죠. 그 PEPP 원자재도 기름으로 만드는 거니까 유가, 그쵸? 그래서 유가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결국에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내용이다. 그래서 왜 유가가 자꾸 우리나라의 증시에 이렇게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거지? 라고 궁금하셨던 분들은 여기서 포인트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하나 제가 이제 중요한 이야기를 더 드릴 건데, 자, 어찌됐건 간에 시장은 계속해서 우리가 뭐 과거의 금리 인상 사례들이라든지, 또 경기가 위축되던 시점이라든지, 아니면 미중 간의 갈등 때문에 직접적으로 수출입에 영향을 주면서 무역 간의 그런 어떤 충돌로 인해서 영향을 주면서 실제로 우리나라가 이익 전망이 쪼그라들거나 이익이 축소됐던 시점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미중 간의 무역 갈등은 18년, 19년 요때쯤에 우리 2019년 기준으로 했을 때는요, 여러분들. 자, 2019년 기준으로 했을 때 코스피 영업이익이 137조 원 수준이었어요. 이때 당시에 137조 원 수준이었는데 이게 18년 대비 마이너스 30% 수준인 게 137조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22년이죠. 자, 2022년 코스피 영업이익 전망치가 여러분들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이게 256조 원입니다. 256조 원. 엄청난 수치예요. 그죠? 뭐 두 배 조금 안 되는 수치죠. 근데 2021년 대비해서 오히려 지금 2022년이 21년 대비 8에서 9%대 증가한다. 이렇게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외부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얘네 이때 당시엔 직접 데미지를 받은 거고, 이번에 지금 같은 상황은 우리나라 기업의 어떤 전반적인 이익에다가 데미지가 직접적으로 가해진 거는 좀 상대적으로 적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에 잡았던 눈높이 대비해서는 좀 낮죠. 왜냐면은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가 좀 낮아지면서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작년 하반기부터는 우리나라 시장이 계속 좀 꼬꾸라지긴 했어요. 그렇죠? 이런 모습들이 결과적으로는 우리나라의 이익 추정치가 좀 다운, 하향 조정됐기 때문에. 근데 지금 들어서 이렇게 하락을 계속 보이고 있는 거는 조금 이제는 어느 정도 기준을 너무 이탈하기 때문에 다소 undershooting 구간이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좀 해보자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단순 데이터만 놓고 보더라도 과거에 있었던 이런 시장이 조금 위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어두운 분위기를 만들었을 때와 비교를 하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지금 코스피가 2785포인트 현재 기준으로 이런 수준까지 내려올 수밖에 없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다 반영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가는, 가격이라는 거는요, 지나치게 오르거나 지나치게 내릴 때 그 얘는 적정 수준이 어디냐? 이걸 한 번씩 따지고 들어갑니다. 그게 바로 지금이지 않나. 그래서 일단은 코스피가 2021년 고점 대비해서는 현재까지 16% 하락을 좀 보인 걸로 우리가 확인이 되는데, 이때 당시에 18년도도 뭐 한 15% 정도 대 하락을 좀 보였었고요. 이 막 무역 분쟁 한참 막 활발할 때. 그리고 2015년도 12월 연준이 첫 번째 금리 인상을 하기 직전에 그때쯤 금리 인상을 막 하기 전과 막 했을 때 그때쯤에도 코스피가 한 12% 정도 빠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 들어서 금리 인상 리스크라든지 그 다음에 뭐 무역 간의 이런 문제라든지 이렇게 외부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시장이 조정을 받았던 게 통상 마이너스 12에서 마이너스 15%대 이렇게 하락을 보였는데, 지금 2790포인트 기준으로 하면은 최근에 코스피가 이렇게 빠진 게 작년 고점 대비 빠진 게 16% 수준이다. 그럼 평균 그 과거에 이렇게 비슷한 사례들에서 데미지를 받은 것보다 사실 조금 더 큰 하락이에요. 물론 유동성이 역대급으로 투입이 됐었기 때문에 그렇게 데미지를 받을 수는 있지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익을 못 내는 거 아니잖아요. 오히려 과거 대비 이익은 더 좋아. 근데 아무리 유동성이 많다고 해도 하락률은 지금 더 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충분히 지금 2790포인트 기준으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요 수준에서의 밑에 시세는, 이하 시세는 undervalue 구간이다. 그리고 undershooting 구간이다. 우리가 좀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느냐. 적정 값어치로만 따졌을 때. 근데 수급과 가격은 당연히 뭐 매수세와 매도세로 인해서 형성은 되긴 하지만, 근데 일단 시장이 이만큼이나 밀려 내려왔기 때문에 반대 매매도 충분히 다양하게 많이 속출될 거예요. 하지만 그런 반대 매매 누군가는 열심히 주워 담는다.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사실 진짜 너무나 많은 악재들, 화재며 뭐 횡령이며 임상 실패며 겹겹이 악재가 계속해서 지금 터지고 있어요. 참 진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정도로 너무나 많이 터지고는 있는데, 우리는 항상 이런 대외적인 변수와 악재를 이겨내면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당연한 겁니다. 너무 지금 이런 상황에 패닉에 빠질 필요 없고요. 만약에 악재가 떴다! 그럼 그냥 발빠르게 매도를 치고 또 다른 좀 클린한 종목으로 교체를 해주고, 이게 빨라야 돼요. 악재에다가 물 타지 마세요. 악재에다가 물 탄다고 여러분들 그 빠르게 올라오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종목 교체를 해서 올라오는 게 더 빠른 거예요. 여러분들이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게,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 계좌에 종목이 뭐 땡땡땡, 그리고 여기에 뭐 마이너스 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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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있죠. 이거를 지금 보유 중일 때는 괜찮아.
보유 중일 땐 괜찮은데 이거를 매도하면은 어떻게 돼요? 손절 처리가 되면은 종목별 실현손익, 일별 실현손익에 딱 마이너스 금액이 그대로 딱 반영이 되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 손절했다, 손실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이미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혀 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의 총 평가 금액으로 했을 때 이만큼이 이미 쪼그라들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10%야. 얘가 마이너스 10%에서 얼마 손실이야. 근데 얘가 지금 악재가 떠서 마이너스 20%가 됐어요. 그러면 얘가 올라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가격 대비 최소 25% 이상 올라와야 돼요. 그럼 이 종목이 악재를 딛고 25%를 감아서 커버해서 올라오는 게 빠르겠느냐? 아니면은 지금 어차피 손실은 받지만 예를 들어 1,000만 원 샀는데 800만 원밖에 안 남았어. 그럼 800만 원 가지고 25% 오를 수 있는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했을 때 올려가지고 1,000만 원을 다시 채우는 게 빠르겠느냐? 이걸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손절하면 나 뭔가 잃었다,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미 마이너스 찍혀 있으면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자산은 축소되어 있는 거예요. 계속 이건 전략 변경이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건 손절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손절은 여기서 손실을 딱 보고 그냥 주식 buy, 이거는 이제 손절 끝, 손해 이렇게 돼요. 왜? 더 이상 복구할 기회가 없으니까. 근데 새롭게 복구를 하기 위해서 전략을 바꿔주는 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매도 버튼을 눌러서 이 전략 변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데 압니다. 그 심정 저도 알아요. 근데 저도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잘못된 행동이 뭐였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더니 이걸 못해서예요. 적정 수준에서는 이걸 빠르게 빠르게 전략을 바꿔주면서 시장에 맞게끔 좀 스탠스를 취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워렌 버핏도 코로나 1차 팬데믹 때 1조 원대 손절을 했어요. 근데 그분께서도 손절을 그렇게 치고 나서 30% 40% 올랐던 종목이 있어요. 다음날 바로. 워렌 버핏도 그렇게 해요. 왜 지금 안 되는 거에다 고집을 피우냐라는 거예요. 뭐 모든 분들이 그렇진 않지만. 그러니까 그래서 기업의 스토리를 알아야 되고 빠지든 오르든 스토리를 알아야 되고 성장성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차트에서 말을 안 해줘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차트만 가지고 예를 들어 지금 화재건 때문에 계속 이슈가 됐던 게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거 지금 캔들만 보고 이거 공장이 불난 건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물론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 이슈를 찾아는 보시겠지만 이 캔들만 보고 얘가 지금 무슨 스토리인지 이거 다 알아요, 여러분들? 모르죠. 스토리를 모르는데 어떻게 이거 캔들만 보고 답을 맞춥니까? 그럼 누구는 이래요. 캔들만 가지고 차트만 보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시세가 밀리면 짧게 자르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지 않냐. 그럼 스토리를 모르면은 종목을 계속 이렇게 호되게 당하고 시장도 모르면 빠지는데 계속 족족 손절치고 아무리 마이너스 4% 손절 기준 잡아봐 뭐해. 시장도 모르니까는 계속 빠지면 계속 손절쳐. 오늘 손절, 내일 손절, 모레 손절. 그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럴 바엔 좋은 종목 스토리를 알아놓고서 분할로 야무지게 담아가면은 그게 다 돈이 되는데 왜 그런 이상한 고집을 피우냐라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되는 때가 있죠. 근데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그렇게 하는 방법도 맞지만 지금은 그런 방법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지금 상황에 맞게끔 분위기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잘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고집을 많이들 피우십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물론 빠지는 종목 많죠. 하지만 오르는 일부 종목들도 있고 잘 버티는 종목들도 많습니다. 그럼 왜 이런 종목들은 버티고 힘이 센지를 여러분들 공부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죠. 자, 아무튼 이번 주에 여러 가지 뭐 일정들도 좀 있지만 일정은 일정이고 기타 그 밖에 우리가 지금 요번 주, 딱 요번 주에 미국에서도 빅테크 기업들이 지금 시총 큰 녀석들이 있죠. 그런 친구들이 또 실적 발표를 줄줄이 하고 추가적으로 FOMC 회의도 목요일 날 이렇게 발표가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조금 몸집이 큰 종목들이 실적 발표를 줄줄이 합니다. 그래서 요번 주에 고비만 좀 잘 넘기면, 근데 사실 여기서부터 추가 시세는 이거는 조금 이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슬슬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항상 위기가 왔을 때 기회인 거지 오를 때 그냥 막 기회를 찾겠다? 그건 아니에요. 물론 오를 때도 쫓아 들어가야 되는 상황들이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같은 시장을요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면 이거 굉장히 진짜 지금은 너무 흥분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겁먹고 뒷걸음질 칠 필요는 없다. 뒷걸음질 칠 거였으면 진작에 쳤어야 돼요. 지금부터는 전혀 그렇게 여러분들이 뒷걸음질을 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그런 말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몇 개 좀 좋은 글이 있어서 캡처를 해놨는데, 시장은 계절과 같다. 따뜻한 봄이 오고 뜨거운 여름이 오면 쌀쌀한 가을이 와요. 그리고 차가운 겨울이 옵니다. 그럼 지금 시장은 우리가 겨울이라고 표현을 한다면 결국에 겨울이 지나면 또 봄은 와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했을 때 겨울이 난 너무 싫어. 겨울에 밖에 나가는 게 너무 싫고 난 집에만 있을래. 그럼 집에 잠깐 한 발 물러서서 있는 거. 그죠? 그렇게. 근데 결국에 우리가 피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뭐 계절 바뀔 때마다 나는 겨울이 싫다고 해서 겨울 없는 나라로 돌아다니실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피할 수는 없다. 그 상황에 맞게끔 나는 대응을 할 수밖에 없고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는 거고, 결국에 이것 또한 지나가서 좋은 날은 반드시 와요. 여러분들 여름에 물놀이 신나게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물놀이 지나고 나면 이제 또 추운 이런 겨울이 온 거고, 2020년도 물놀이 신나게 하셨으니까 이 겨울로 와서 계절이 바뀐 거잖아요. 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내 삶의 경제 위기가 한번 찾아온다면, 한 번 찾아온다면 난 억대 부자가 될 수 있다. 나에게 경제 위기가 두 번 찾아온다면 난 수십억대 부자가 될 수 있다. 나에게 세 번의 경제 위기가 찾아온다면 3대가 먹고 살 수 있는 부를 쌓을 수 있다. 굉장히 팩폭 아닌가요, 여러분들? 2020년 3월달 코로나 시장만 생각해보세요. 단순하게 20년도 3월달에 야, 이거 여기서 다 봤으면 이거 대박이다 이런 생각하죠. 그럼 왜 이렇게 거꾸로 내려오는 상황에 대해서는 이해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 인지를 하지 않고 그냥 나중에 나중에 할까요? 결국에 이러한 시장 다 지나가고 나면 엄청난 기회들이 왔어요. 물론 지금으로부터 또 엄청난 기회가 어떻게 올지는 지켜봐야 되지만 썩 그렇게 나쁜 시장 아닙니다. 과거에 이런 시장보다도 좋은 시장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기업들, 뭐 제가 Korean discount를 Korea dangerous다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여전히 저도 그 의견은 맞는데, 중요한 건 일단은 뭐 어떡하겠습니까? 성적표는 잘 가지고 오잖아요. 과거 대비 성적표는 그래도 훌륭하게 잘 가져옵니다. 우리나라 코스피가 지금 2019년 대비해가지고 벌써 영업이익이 거의 19년 대비 2배 가까운 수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비제조 산업도 굉장히 수출 데이터가 좋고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우리나라 그래도 어찌됐건 간에 일단 내수 분위기가 어쨌든 어찌됐건 간에 뭐 돈은 잘 법니다. 지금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이런 부분들 잘 좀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투매에 동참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는 절대 안 됩니다. 놓쳤으면 지금 가만히 기다리세요. 지금 내가 뭔가를 손절을 하고 뭘 바꿔봐야겠다. 아예 기다리세요. 지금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절대 안 돼요. 투매에 동참하지 마시고요. 내일 아침도 좋고 뭐 내일 모레도 좋은데 좀 더 뭐 추가적인 충격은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변동성이 클 텐데 2700 한 중반 중후반 포인트에서 이제 밑으로 빠지는 시세에서는 여러분들이 슬금슬금 이제 더 다음 전략을 구상하고 준비를 하는 시간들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대한 도움이 충분히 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지금 말씀드린 와중에 에코 또 조금씩 오르는데, 어우, 예, 좋습니다. 바닥에서 이렇게 시장 대비 강한 놈들은 우리가 수익으로 좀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좋은 종목들로 높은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데 이 지금도 막 120, 130%대 수익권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같은 똥장에도 버텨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높은 수익권에서 잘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좌가 사실은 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제 막 준비를 해나가는 과정이니까 좀 힘들 수는 있어도 기존에 저랑 이제 조금 호흡을 맞춰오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지금 도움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런 시장도 너무나 너그럽게 마음 편하게 그냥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오늘 똥장이구나. 하루 뭐 쉬지 뭐. 약간 이런 마인드. 그죠? 단타로 좀 해보신다. 뭐 이런 종목들로 뭐 많이는 못 드려요. 추천주를 너무 많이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런 시장에서는 많이 하면 안 되니까 그래도 뭐 단타로 하나라도 좀 벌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로 또 오늘 같은 날 어제 지난주 금요일 해서 같이 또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굉장히 좀 알차게 그리고 전략적으로 대응을 잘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VIP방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VIP방에 올려드리는 교육 영상들도 다른 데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없을 만큼 아주 좋은 내용들로 교육을 또 별도로 해드리니까 다양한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22년 정말 힘든 출발이 계속되고 있지만 괜찮습니다. 연초고요. 연초에 오히려 이렇게 지금 낙폭이 과하다? 이거 악재다 반영되면 우리는 이제 우리만의 랠리를 만들어 갈 겁니다. 아시겠죠? 꼭 좀 이벤트 참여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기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기존 30일에 추가 30일 명절 휴일 껴있는 것까지 다 챙겨드릴 테니까 44만 원입니다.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010-2291-2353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이벤트 바로 적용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